할렐루야. 오늘은 11월 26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 경건의 일상을 살아가고자 하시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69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서 9장 1절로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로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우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심령 속에 성령님의 조명하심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리고성에 이은 아이성 전투에서 하나님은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물론 여리고성 전투 이후에 아간이 지은 죄 때문에 잠시 삐걱거리는 일이 있었지만 다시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자 하나님은 아이성을 공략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셨죠. 그렇게 아이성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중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여리고와 아이성 승리의 소식이 바람처럼 가나안 땅에 퍼져나갔습니다. 가나안 남부에 있는 여러 왕들은 이 소식을 듣고 떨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의 왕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기 위해서 일심으로 연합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앞으로 더 큰 전투가 벌어지게 되리라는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었겠죠. 그런데 이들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접근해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기브온 족속 사람들이었는데요. 그들은 이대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맞서 싸웠다가는 저 여리고성과 아이성 꼴이 날 거라는 것을 깨달았죠. 하지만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을 가만히 놔두지 않을 거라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한 가지 꾀를 내기로 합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이 아닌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찾아가서 화친을 맺기로 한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이들의 속임수가 아주 아주 치밀했다라고 하는 사실인데요. 그들은 단순히 먼 데서 왔다 말만 한 것이 아니라 진짜처럼 보이기 위해서 그들의 겉모습을 아주 세밀하게 위장했습니다. 3절에서 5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볼까요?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자, 보니까 그들은 일부러 굉장히 헤어진 전대, 다 찢어진 포도주 가죽 부대, 낡아서 기운 신발, 옷, 이런 것들을 가지고 갔습니다. 굉장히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꾸미기 위한 것이었죠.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제대로 분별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기브온 사람들의 겉모습만 봤고요. 그 겉모습이 그들의 판단을 흐리게 만들었습니다. 여호수아와 장로들은 이들도 혹시 가까운 곳에서 온 사람들이 아닐까 의심하긴 했지만 그것을 제대로 확인하지 않았죠. 그렇게 그들은 기브온 사람들의 위장에 깜빡 속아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성경 속에서 사람들은 종종 눈에 보이는 것에 혹해서 넘어가 버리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이 선악과를 보다가 그것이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였다고 말하고 있죠. 그래서 그것을 홀랑 따먹는 바람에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인 사울왕의 경우에도요, 사람들은 처음에 그가 사람들 앞에 나섰을 때 그의 큰 키와 멋진 외모를 보면서 열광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나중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잘못을 저지르게 되죠. 사울의 다음 왕을 뽑기 위해서 베들레헴에 찾아갔던 사무엘 선지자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새의 아들들이 그의 앞에 나왔을 때 그들의 겉모습만 보고는 야, 이 사람이 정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을 만한 사람이구나 판단했다가 하나님의 책망을 듣기도 했죠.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요, 참 우리의 삶에서도 참 많은 실수는 겉으로 보기에 좋아 보이는 것을 선택하다가 생겼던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호감 있어 보이는 사람에게 마음을 열었다가 큰 상처를 받는 경우들도 있고요. 그럴듯한 말에 혹해서 투자를 했다가 사기를 당하는 경우들도 있죠. 외형만 보고서 산 물건인데 알고 보니까 그 품질이 엉망이었던 경험 아마 여러분들 있으실 겁니다. 겉보기엔 좋아 보였던 선택이 나중에는 발목을 잡게 되는 그런 일들 아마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경험들을 반복하면서 깨닫게 되죠. 아, 겉모습만 가지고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것이구나. 아마 많은 성도님들께서도 살아가면서 많은 대가를 치르시면서 배우신 교훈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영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사탄은 절대로 나 사탄이다 이러면서 다가오지 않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은 말하죠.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이렇게 말합니다. 겉으로는 좋아 보이는 것, 그럴듯해 보이는 것, 유익해 보이는 것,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는 것으로 가장해서 다가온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겉모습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인 지혜가 우리에게 절대적으로 필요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정말 매일같이 이렇게 기도해야만 합니다. 주님, 내가 겉모습에 현혹되지 않게 하시고 눈에 보이지 않는 진실을 볼 수 있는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민감함이 있어야 선한 것과 악한 것, 진짜와 가짜, 하나님이 보내신 것과 사탄이 위장한 것을 구분할 수 있는 것이죠. 이 분별력이야말로 가정과 자녀와 일터와 교회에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신 줄 믿습니다. 그 분별력을 달라고 오늘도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실 기브온 사람들의 위장이 치밀했다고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아 넘어갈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다른 곳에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았다는 것. 다시 말하면 그들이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데 큰 문제가 있었다는 것이죠. 7절 말씀을 보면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에 약간 의심을 했어요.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너희 혹시 우리랑 가까운 데 사는 사람들 아니야? 이러면서 마음속에 작은 경고등이 켜졌던 거죠. 그러나 문제는 그 다음인데요. 그들은 그 의심을 따라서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실수를 범하게 되죠. 바로 하나님께 그것에 대하여 묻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14절과 15절 말씀을 볼까요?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여호수아와 백성들이요, 그들이 준 양식을 받고는 그냥 그들과 덜컥 화친을 맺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14절 말씀 보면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바로 이 한 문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른 실수를 정확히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않은 채 그들의 판단대로 덜컥 행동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들은 왜 하나님께 묻지 않았을까라는 궁금증이 생기죠. 아마도 그들은 잇따른 승리 후에 또다시 자만해져 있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리고성, 아이성 전투에서 연달아 승리하면서 상승세를 그리고 있었죠. 문제는 이 사람이요, 이 승리한 직후에 마음이 느슨해진다는 데 있습니다. 사람이 뭔가 힘들 때는요, 바짝 긴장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도 더 열심히 기도하면서 매달리게 되잖아요. 자, 그런데 일이 잘 풀리면 기도는 어떻게 됩니까? 그냥 대부분 하나님 감사합니다, 끝.
해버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승리할수록, 성공할수록, 평안할수록 더 기도하고 더 깨어있으려고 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아이성 싸움에서도요, 처음에 자신들의 그 섣부른 판단 때문에 행동했다가 패배를 당한 그런 뼈아픈 기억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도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그냥 그들의 감정에 휩쓸려서 섣불리 결정하고 그렇게 판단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속아 넘어가게 된 결정적인 이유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서도요, 사람들이 하는 후회스러운 결정들은요, 대부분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 그저 감정에 휩쓸려서 했던 결정 때문인 경우들이 많아요. 화가 난 상태에서 했던 그런 말이 가족의 평화를 깨뜨리는 경우들도 있고요. 조급해서 정말 서둘러 선택했다가 여러 가지 낭패를 당하는 경우들도 많죠. 또 뭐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면서 행동했다가 나중에 큰 상처를 받는 경우들도 있고요. 인간적인 생각으로 섣불리한 결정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기도 하죠. 하지만 그렇게 해서 생겨나게 된 후회는 우리에게 분명한 교훈을 남겨주게 되는데요. 어떤 교훈일까요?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결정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된다. 뭐라고요? 하나님께 묻지 않은 결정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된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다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 살펴보게 되겠지만 그들은 기브온과 맺은 이 섣부른 조약 때문에 계속해서 불필요한 전쟁에 휘말리게 되고 오랫동안 감당해야 할 짐을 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기브온 사람들에게 속아 넘어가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리석음을 보면서 얻게 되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신앙에 꼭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하나님께 묻는 신앙. 뭐라고요? 하나님께 묻는 신앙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하나님께 묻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아무리 내가 경험이 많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그 일을 놓고 겸손하게 묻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너무나 바쁘고 급하지만 바쁘고 급할수록 더 기도하는 시간을 확보하는 신앙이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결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를 생각하면서 결정하는 그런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도요, 아마 여러분들에게는 뭔가 결정해야 될 일들, 크고 작은 일들이 참 많이 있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그 결정을 내리시기 전에 잠깐 하나님 앞에 멈추십시오.
숨을 고르고 마음을 진정하고 하나님께 가만히 기도하면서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문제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과 지혜를 구하기 원합니다. 제 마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장 좋은 길로 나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게 될 때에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 결국 후회 없는 삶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가진 모든 문제에 대해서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께 물으면서 그렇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함 받는 그런 겸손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여호수아 9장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귀한 교훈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어리석은 눈은 언제나 겉모습에 흔들리기 쉽다는 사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승리와 성공의 순간에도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매 순간 하나님께 묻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가정과 자녀와 일터의 모든 결정 앞에서 주의 뜻을 먼저 구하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